그러면 일단 저는 그만하겠습니다. 집에 가면, 아, 집에 가면 안 되는구나. 두 번째 콜 하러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캐나다 굿니스입니다. 지금 가는 곳은 이제 case erector라고 해가지고 그 박스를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기계인데, 이건 좀 특이하게 고객이 저희한테 연락을 준 건 아니고 그 manufacturer 회사에서 이 기계에 대한 트레이닝을 받아서 certified가 된 technician을 찾다가 <laughs> 이제 제 이름이 있어서 이제 우리 회사로 연락이 와서 이제 제가 가게 된 케이스인데, 뭐 리셋이 안 된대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가고는 있는데, 이게 이제 case erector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이 회사에서 그 코로나 때 온라인으로 하는 게 있었어요. 하루 동안 온라인으로 이제 트레이닝을 받았고, 웃긴 건 그게 무슨 레벨 투 뭐 이런 식으로 있는가 봐요. 근데 이 사람이 다 교육을 하더니 "야, 너는 왜 레벨 일 교육에 이름이 없어? 이건 레벨 투면 레벨 일을 했어야 되는데." 그래서 내가 <laughs> 어, 나 레벨 일 뭐 이런 거 한 번도 한 적 없는데 음, 지금이 처음인데." 그랬더니 <laughs> "아이씨, 나도 모르겠다." 하더니 그냥 레벨 투로 그냥 해줬어요. 그럼 뭐 레벨 일 없이 그냥 레벨 투가 된 케이스? 아무튼 지금 뭐 가고 있는데, 와, 또 어떤 문제가 기다리고 있을지 약간 설레이고 재밌고 그렇죠. 뭘까? 뭐가 문제일까? 아, 너무 쉬워도 재미없고 너무 어려워도 재미없는데, 막 맨날 저는 아침마다 이제 어느 현장을 갈 때마다 약간 설레이면서 아, 약간 재밌을 것 같으면서도 스트레스는 덜 받고 싶은 뭐 아무튼 그런 게 있어요. 아무튼 현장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게 새 기계인데 보시면 삐딱해요. 어, 여기는 넓은데 점점 점점 좁아지죠. 새 건데 여기는 괜찮고, 그거는 아마 여기 잡아주는 애가 뭔가 잘못 잡은 거예요. 처음에 잡을 때. 그래서 이거를 풀렀다가 다시 하면 되고, 이거는 이게 얘가 돌면서 여기에 벨트가 있어요. 이 벨트가 돌고 얘도 돌고 얘도 돌아야 되는데 지금은 같이 움직이긴 하네요.
오케이. 그러면 얘만 돌 수 있게 쟤를 disconnect을 해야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 어딘가를 잘라버리고 이쪽으로 얘만 돌 수 있게 그 조정을 한 다음에 쟤를 연결하면 되겠죠? 네, 여기 있던 커버를 없애봤는데 보니까 이렇게 얘는 땅, 여기는 땡땡하죠? 여기는 그래서 얘가 좀 몇 번 놓쳤나 봐요, 이 teeth를. 얘를 내려서 완전 헐렁하게 만든 다음에 얘만 돌려서 자리를 잡은 다음에 다시 이거를 텐션을 조정을 하면 되죠. 야, 이만큼이나 차이가 나요. 이만큼이나. 이거를 이제 옮겨주고, 이거는 못했어요. 이게 하는, 이걸로 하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서 이걸로 했고, 근데 여기들 자로 재보고 이제 세트, 세트을 해볼게요. 삐딱해서 볼트가 하나 안 들어가네. 그래서 얘를 살짝 풀러가지고, 어, 살짝 움직였네. 똑바르게 맞춰볼게요. 짜잔. 아, 조금 그런데 이 정도는 뭐, 아, 이제 잘 맞춰졌고, 여기도 반듯하죠. 이제 tensioner도 잡아주고, 같이 움직이죠, 이제. 아까 전에는 삐딱했는데, 그래도 타이트하게, 타이트하게 다 균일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잘 된 것 같고, 끝까지 한번.
여기가 끝. 했을 때 딱 맞고, 제가 이걸로 여기 양쪽을 재봤어요. 저쪽이랑 이쪽이랑. 그래서 균일하고, 이제 이 사람들이 여기 박스를 세팅을 하고 있고, 근데 하나 문제가 여기서 중간에서 멈춘다고 그랬거든요. 그럴만도 하네. 여기 센서가 빠져 있으니까. 이 센서를 끼면 될 것 같은데 왜 이거를 몰랐지? 근데 제가 여기 하러 왔는데, 제가 여기 세팅하러 왔는데 아까 계속 하시던 분이 자기가 하겠다고 해가지고 계속 기다려줬는데 못 해가지고 제가 아, 한 십 초 만에 해, 고쳐버리니까 <laughs> 갔어요. <laughs> 아, 이 아저씨 좀 어떻게 해봐요. 자꾸 내가 해야 되는데 자꾸 저 아저씨가 자꾸 해가지고 일을 할 수가 없네. <laughs> 이 아저씨가 자리를 안 비켜줘요. 제가 하면 잠깐 비켜보라고 하고 죽겠네. 지금 문제가 discharge not free 라고 하는 건 이제 뒤에 뒤쪽에 나가는 게 꽉 차 있다. 그래서 더 이상 박스가 못 지나가니까 난 안, 안 보내겠다 이거거든요. 이 아저씨가 일로 못 들어가게 하고 있어가지고 난 지금 저 센서를 봐야 되는데 내가 다음 컨베이어로 안 지나가고 있어서 얘를 올려, 올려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기 문제는 여기가 안 맞았던 거는 고쳤어요, 쉽게. 그리고 그 다음에 자꾸 박스가 여기서 중간에서 멈춘다 그랬는데 그거는 저기 보이는 센서를 이 사람들이 연결을 안 해놨기 때문에 멈췄던 거고, 그래서 저 연결하니까 그거는 없어졌어요. 그 다음에는 컨베이어, 제가 낮아서 박스를 데리고 갈 수가 없어서 제가 올렸거든요, 좀. 그래도 아직 경사가 너무 심해서 이렇게, 그래서 박스를 아예 가져가지는 못하고 있어요. 근데 아, 더 문제는 그거야 뭐 이거는 저쪽에서 하면 되는데, 그러니까 제가 오늘 해야 되는 거는 이 기계예요, 이 기계. 그리고 여기서부터 저기까지는 다 다른 기계예요, 다른 회사 거. 근데 문제는 그래서 저 컨베이어는 이제 여기서 알아서 하면 될 것 같은데 얘기만 해주고, 문제는 이제 이건데 discharge not free라고 하는 게 저기 보면은 저 센서 하나 있죠? 그리고 어, 보이는 어, 저, 저기에도 하나 있죠? 저 센서들이 이제 박스가 꽉 차 있으면은 얘네한테 얘한테 보내서 야, 박스 더 이상 보내지 마, 뭐 그런 건데, 계속 지금 박스가 꽉 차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얘한테. 그러니까 얘가 계속 멈춰 있죠, 안 보내고. 그래서 솔직히 이거는 저쪽에서 해야 되는 건데 제가 좀 시간이 있어서 아, 이것도 솔직히 할까 말까 해주, 해줄까 말까 막 이렇게 고민을 했는데 얘가 지금 안 움직이고 있으니까 여기 customer는 이게 문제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한번 확실하게 보여주기 위해서는 제가 저거를 어떻게 신호를 얘한테 줬다 안 줬다를 보여주면서 저 신호가 문제다라는 거를 좀 이해시켜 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이 기계가 계속 문제라고 하고 제가 이대로 가버리면 제가 못 고친, 못 고쳤다고 얘기를 하니까, 그래서 신호를 한번 찾아볼게요. 음, 제가 이제 도면을 찾아보니까 여기, 여기 빈 공간 있잖아요. 요거 이 빈 공간, 얘 시그널이 그 아까 discharge 하는 시그널이 얘거든요. 근데 아무런 와이어가 연결이 안 돼 있어요. 이 사람들이 이거를 빼먹고 아직 연결을 안 한 것 같아요, 보니까. 그래서 이거를 먼저 한번 알려주든가, 제가 먼저 테스트를 해보고 저기다 한번 이십사 볼트를 넣어보고 에러가 없어지는지 한번 해본 다음에 그 다음에 그거를 토대로 이제 알려줘야죠, 이 사람들한테. 저 시그널, 저 터미널을 사용을 해라 하고 알려줘야 될 것 같아요. 한번 해볼게요. 어, 여기가 지금 그 쉬는 시간이라서 되게 조용하네요. 자, 지금 보면은 discharge not free, 그러니까 들어와서 도면에 보니까는 구 번, 여기에서 구 번에 있는 이게 지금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슬롯 사 번이래요. 그러니까 여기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에 사 번인데 이 첫 번째 영 번이 지금 꺼져 있잖아요. 얘를 킬 건데 얘가 구 번인데 구 번 얘를 통해 얘를 따서 여기 일 번에다가 이제 신호를 넣을 거예요. 어, 지금 여기 신호 들어왔죠? 들어오자마자 어, 신호 들어오자마자 자동으로 계속 지금 되고 있어요. 네, 이렇게 돼야지. 잘 가네. 접어서 하고 이제 여기서 이제 문제는 이제 실제로 얘네가 꽉 차 있을 때 얘는 계속 밀어내겠죠. 그러기 위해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저기 센서를 써야 되는데 센서가 지금 제대로 안 되고 있어요. 일단 저거 점퍼를 뺄게요.
자, 지금 이거 점퍼를 뺐거든요. 빼니까 이제 여기 인풋에 여기 영 번 꺼졌죠. 그리고 여기서 볼 때 여기 디아이라고 적혀 있잖아요. 그럼 digital input, 얘도 input, input, 얘 Q라고 적혀 있는 게 아웃풋, 아웃풋. 그렇게 해서 좀 알 수가 있고, 음, 저도 이건 처음 봤는데 여기에는 이십사 볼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하얀색 이십사 볼트, 이 blue는 영 볼트. 어우, break, break time 이제 끝났어요. 시끄러워지겠다. 자, 여기 보면은 discharge 다시 떴죠 또. 자, 저렇게 엉망진창이 되겠죠. <laughs> 그러니까 이거 센서는 얘네, 이 사람들이 해야 돼요. 이건 제가 건드린 게 아니고 그냥 알려만 주면은 이쪽 설치한 사람들이 와가지고 아마 하던가 아니면 여기 maintenance 사람들이 할 거예요 아마. 그러면 일단 저는 그만하겠습니다. 그만하려고 했는데 사실 그냥 신호가 안 들어오니까 확인해봐라. 그 입력 신호는 여기로 넣어야 한다. 뭐 그 정도만 알려줘도 되는데 사실 근데 깔끔하게 하고 싶어서 옆 라인이 하나 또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는지 컨트롤 패널을 한번 열어서 한번 봤어요. 이 기계가 똑같은 게 또 옆에 하나 있어요. 그거는 이제 한 제가 이 년 전에 했던 건데 걔네도 똑같이 여기에 일 번, 구 번을 썼거든요. 그 신호로. 근데 얘네가 잘못 꽂아놨네. 일 번, 구 번을 여기 일 번하고 여기 구 번에다 꽂아야 되는데 지금 마킹은 잘 해놨는데 레이블은 잘 해놨어요. 일 번, 구 번을. 근데 이상한 데다 꽂아놨어요. 저기가 이게, 이게 피엘씨가 좀 바뀌다 보니까 얘가 헷갈린 것 같아요. 제가 이거 한번 꽂아 볼게요. 그러면 제대로. 자, 여기, 여기 이제 일 번하고 여기 구 번하고 일 번 들어갔고 구 번에 들어갔고, 이게 숫자를 잘 세려야 되는데 숫자가 일 번 여기 보면은 여기가 일 번이고 밑, 밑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지그재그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이렇게 내려가는 건데 그게 헷갈렸나 봐요. 뭐 어쨌거나 아무튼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볼게요. 센서가 오케이. 이제 멈춰야죠. 멈추고 멈추고 멈추고. 네, 이제 뭐 운전 잘 되고 있어요. 이게 제가 원했던 운전이죠. 저기가 꽉 차면 멈추는 거. 그래서 방금 박스를 많이 빼봤어요. 한번 잘 되나? 이렇게 저희 라인에서 뺐더니 연속으로 또 작동이 되고, 그러니까는 잘 되는 거죠. 네, 집에 가면, 아, 집에 가면 안 되는구나. 두 번째 콜 하러 가겠습니다.
가려고 했어요. 네, 가려고 했는데 여기 maintenance 분들한테 뭐 오늘 뭘 했는지 알려줬더니 옆 기계가 또 안 된다고 혹시 확인만 잠깐 해주면 안 되냐고 해가지고 거절을 했어요. 사실 처음 보는 기계라 난 모른다 하고 짐 쌌는데 아, 그냥 또 되돌아가서 봐줬어요.
이거는 제가 하는 기계는 아닌데 다른 기계인데 여기에서 멈춘대요, 기계가. 그래서 아, 이건 내 기계가 아니라서 모르겠는데 했는데 얘가 안 되고 있는 거예요. 예. 아무런 반응이 없어서 네. 약간 저 뒤에 것도 안 된다 그래가지고 센서, 센서, sensitivity 이 기계를 못 쓰고 있었대요. 그래서 제가 고쳐줬어요. 이것도 서비스로.
이제 사무실로 사인 받으러 들어갈게요. 어우, friend라고 해주네요.
Alright.
한 세 명이서 저보고 앉으라고 했어요.
So I'm gonna give you a copy.
이제 사인을 했고.
Okay.
Thank you.
Take a picture. So hopefully the, the other machine also is working fine.
Yeah, that's good.
Yeah.
So good.
Okay, guys, I'm leaving. No problem.
So can I, you, you have your business card?
Actually, you can call that number over here.
This one?
Yeah.
All right.
Okay, guys. Have a good day. Bye bye.